셋, 열아홉 살.
네. 근데 저희가 또 미성년자라고 하니까 좀 어감이 그렇고요.
아, 좀 그러네요. 예.
어, 어리신 분으로, 열아홉 살 소녀로 예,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열아홉 살. 네. <laughs> 소녀.
예, 뭐 서로 이렇게 얘기하는 데 있어서 뭐 고삼이기 때문에, 소녀기 때문에 뭐 소통의 부재가 된다든지 뭐 세대 간의 격차를 느낀다든지 뭐 이런 거는 없겠죠.
없어요. 전혀 없어요.
네. 반대로 좀 이 언니는 나이값을 좀 못한다, 뭐 이런, 이런 언니 혹시 있습니까? 네. 아, 전혀.
네, 저희 리더 언니나 수연 언니나
전혀.
네.
정말 너무 어른스럽고 평소에도 저희를 잘 리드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.
네. 네네. 음. 아까 그 본인들을 소개할 때 백치미라고 수식어를 얘기하셨던 멤버가 누구죠?
은진 씨.
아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얘기를, 그 멤버들이 지어준 수식어인가요?
네.
네. 어떤 부분에 있어서 가장 좀 백치스럽다고 하던가요?
평소에 좀 모자라다고.
네. <laughs> 평소에.
지식이 없어서.
아, 지식이 없다.
그러니까 언어를 많이 틀려요.
언어를요?
네.
네. 뭐 예를 들면 어, 잘못 구사하는 거죠?
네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집에 걸어서 간다, 뭐 homework 하면서 간다, 뭐 이렇게 얘기해 숙제인데.
네. <laughs> Homework.
<laughs> 저 집에 갈게요, homework.
아, 아, 나 집에 갈게 homework.
Homework.
어, 아, 재밌네요. 예. 그런 면에서 또 매력들이 있고 또 이런 어, 부분들이 서로 또 팀워크를 또 다져가는 어떤 예, 비결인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가 네, 마이크 또 넘겨드리는 시간.